전유진을 응원하는 양지은의 얼굴 표정은 언니의 눈빛이라기보다 자애로운 엄마의 눈빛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마치 정성을 다하는 후원자로 보이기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리액션을 보면 전유진을 최애 가수로 생각하는 찐팬처럼 행동하는 모습이 포착되기도 합니다. 양지은과 전유진 둘 다 미스트롯 투에서 준결승전에 오르지 못하고 탈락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의 아픔을 위로했던 사이라 그런가요? 상처가 있는 사람끼리는 귀신같이 알아보고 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물며 이미 알고 있는 상처에 대해 한 사람은 성공하고 한 사람은 고향으로 돌아가 있었으니 애틋함이 남달랐을 거란 것은 자연스럽게 생각될 일입니다. 전유진이 노래할 때마다 양지은의 리액션을 보면 확실히 느껴지는데요. 화요일은 밤이 좋아 팔 화의 행운 요정으로 꽃길을 불렀을 때 눈물을 흘린 일만 사람들은 많이 기억할 것입니다. 미스트롯 투 경연에서의 두 사람 간 추억 때문에 눈물을 흘렸다고 본인이 이야기했으니 그렇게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후에 전유진이 노래 부를 때마다 자세히 관찰하면 다시 눈물을 글썽거리는 것 같은 모습이 목격되었습니다. 갈바람과 그 강을 건너지 마오에서도 말이죠. 정말 정성을 다하는 후원자나 찐팬이 아니면 쉽게 나올 수 없는 모습입니다. 양지은을 미스트롯 진으로 만든 경연곡 그 강을 건너지 마오를 일 주년 특집에서 전유진이 부를 때 양지은은 애절한 구음을 듣더니 눈물을 글썽여 감동을 전달했었습니다. 다른 동료들은 칭찬의 리액션만 있었지 눈물을 흘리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양지은의 착하고 배려심 많은 언행은 그녀가 드라마 속의 여주인공 같은 모습으로 비춰진다고 평가받는데요. 실제 전유진을 바라보는 눈빛이 오버랩되면서 열다섯 살 차이뿐이 나지 않지만 전유진의 엄마 같은 느낌마저 들 정도입니다. 실제로 양지은은 전유진보다는 전유진 엄마와 더 잘 통한다는 전유진의 인터뷰 내용도 있습니다. 리액션 시 비춰지는 모습도 우아하게 보이더군요. 양지은의 심성은 인터넷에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미스트롯투의 첫 등장부터 절절한 효심이 알려지며 심사위원들은 물론 함께 참가한 동료들 역시 눈물을 쏟아냈고 가슴 뭉클한 무대를 완성해내며 시작부터 올하트를 받았지요. 비주얼이 누구에게나 푸근하게 느껴질 수 있는 미인상을 가지고 있으며 다른 셀카나 인터넷 사진 같은 것을 봐도 본인이 진이지만 본인이 부각되기보다는 한발 양보해서 조금 뒤에 서 있거나 다른 멤버들이 비춰지게 하는 인성의 소유자라고 평을 받았습니다. 가창력도 뛰어나지요. 전통 트로트의 깊은 맛을 느끼게 하는 농익은 목소리 소유자입니다. 화요일은 밤이 좋아 무대에서 같이 손잡고 한국의 트로트를 이끌고 갈 동료 재원들과 호흡하는 속에 중심축 같은 모습의 느낌도 주었습니다. 양지은의 포근한 마음이 전유진을 더욱 발전시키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음유시인 친구였습니다.